자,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인사를 하니까 나도 놀라가지고.
<laughs>
<laughs> 예.
자, 오늘 왜 갑자기 모였냐면, 우리가 단원별 모의고사라고 단원별 모의고사 특강이 어떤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략하게 질의응답하는 형태로 설명을 좀 드리려면 우리가 궁금한 것보다 수험생들이 어떻게 느꼈는지를 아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서 간략하게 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뭐 설명이고 뭐고 그냥 무조건 등록해야 돼, 이거는. 뭐 다른 때가 다 안 해도 단문을 해야 돼요, 무조건.
<laughs> 그죠? 예. 모든 과정 중에 제일 중요한 과정이잖아.
시험 합격해야지.
그죠?
예, 점수 내려면 이거밖에 없어요.
연습해야 되니까. 그럼,
그러니까 그냥 특강은 앉아서 듣는 거고 이건 내가 푸는 거잖아.
그쵸.
그 뭐가 더 효과가 있겠어.
이게 더 포지티브하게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거라서 보시면, 일단 강제죠, 강제.
예. 예. 그렇지. 이게 이 포인트야 지금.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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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험 보는데 왜 공부 안 하겠어요? 예? 그럼 이제 수업 들을 때는 부담 없이 오잖아.
그치. 앉아만 있으면 되니까.
근데 시험 보러 오면은 부담이 생겨.
그죠?
그냥 공부 되는 거예요.
내가 와서 앉아서 모의고사 보기 전에 빨리 그 단원을 빨리 내가 막 공부하고 바로 풀어야 되니까.
그렇지.
예, 예.
그게 엄청 공부돼요. 그냥 듣는 것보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단어네.
예.
예, 그죠? 강제.
단원별로, 심지어 단원별로잖아.
그쵸. 내가 어디까지 볼지 아니까.
그치. 여기까지는 해야 된다. 그건 할 수 있거든. 전범위 그러면 힘들어도 전범위 본다 그러면 포기하더라고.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거는 포기가 안 돼요. 여기까지니까.
여기까지 보고 알아? 그 다음 주에 보는 거잖아.
그렇지.
그리고 문제도 좋은 문제만 모아놨죠.
그렇죠. 근데 나는 솔직히 여기까지 해놓고 뒤에도 가끔씩 하나 낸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지나간 범위도 하나씩 낸다? <laughs> 한두 개 정도.
중간중간에 앞에 했던 거,
이게 이제 약간 그래서 만점 방지용으로 내긴 하는데 뭐 그건 재미고.
까먹지 않게. 예, 예.
근데 범위별로 공부하기가 얼마나 재밌겠어요.
예, 예. 그쵸.
예, 예.
실전에 있는 문제들 위주로 하기 때문에,
아, 문제는 정말 엄선하죠. 이거는.
가장 출제 유형에 비슷한 거 위주로 한번 연습 한번 해봅시다라고 낸 거기 때문에 적응도 될 거고, 내가 틀리게 되면 내가 어떤 약점이 있는지는 그 단원에서만큼은 금방 알아내잖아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끝날 수가 없고, 6회.
그렇지.
저도 6회고, 그렇죠, 그렇죠.
그죠. 단원별이니까. 예, 그렇죠. 근데 공법은 개정이 워낙 많으니까 해마다 이 문제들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죠.
다 바꿨어요.
그죠. 계속 바뀌지.
올해 또 이거 만드느라고 또 시간 거의 반나절 보냈는데.
그렇지. 아, 제일 힘들어. 아, 이게 누가 그러더라고.
공부 짜증나요.
기출문제보다 더 기출문제 같다.
<laughs> 개정된 걸로 집어넣으니까.
그죠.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업데이트를 하니까 죽은 문제들이 아니거든요.
그쵸.
이거를 단원별로 쫙, 이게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그 배치가 또 예술이야. 아.
그거 한번 연습하고 나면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점수 올랐다고 해요. 그래서 안정적인 점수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아무리 설명해봤자 의미가 없고.
그렇지. 직접 부딪혀봐야 돼요.
예, 예.
공부하고 시험 봐보고, 아, 틀렸구나. 그래야 내가 어디가 틀린지 아는 거죠.
그쵸.
예. 요즘 막 그런 말 쓰던데, 메타인지?
메타인지. 요즘 유행이죠.
그게 그 자기 약점을 안다는 뜻이잖아. 나 그거 몰랐어. 무슨 뜻인지.
그래서 우리 책에 맨 뒤에 메타인지 있잖아.
메타인지 있잖아.
예.
내가 어디를 모르는지 알게 되는 게. 이게 딱 그거죠?
예, 예. 예, 맞아요.
여기 이제 약점 보완 써있잖아. 예, 메타인지지.
보완하고, 근데 틀렸던 거 다시 반복하는 거지. 예.
자기가 뭘 모르는지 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보통은 수업 들으면 다 알 것 같지.
맞아요.
선생님들이 설명 워낙 잘하니까. 예, 근데 자기 혼자 완전 이해를 못한 부분을 찾아내야 돼요.
잘하니까.
이런 걸 가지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은 이제 어떻게 돼요?
안정적 점수 나오죠.
그렇지.
요거 때문에 하는 건데 처음에 할 때는 고통스러울 수 있어요.
그렇지. 아, 힘들어. 점수 안 나오면 짜증나.
아, 맞아요.
막 강의한 사람 되기 싫고 너 때문이야 이러면서.
네.
근데 이 과정을 거쳐야 점수가 오를 수밖에 없어.
그때부터 선생님 더 좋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예.
그렇지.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겠냐?
그렇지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일단 순서는 절대.
절대 해설 먼저 보면 안 돼.
혼자 무슨 순서로서라도
절대. 공부를 안 했더라도 일단 문제를 풀어봐야 돼.
풀어봐야 돼.
예.
그래서 시간을 주어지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 주에 보는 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제 범위가 있잖아요. 그걸 빨리 싹 한번 본 다음에 동영상 보시니까 그 문제를 다운 받으셔서 풀고 난 후에 해설 강의 드셔야 돼.
그렇지. 그렇죠. 해설 강의 맞춰 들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
예. 그거 다 아는 거야, 그럼.
그렇지.
내 실력이 어디까지인지 모르지. 문제는 내가 풀어줬지 여러분이 푼 게 아니거든. 그래서 본인이 풀어본 걸 확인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 형태로 진행해야 내가 정말 뭘 틀렸고 다음에 또 뭘 틀릴지 모르니까 아, 내가 이거 좀 애매해서 찍었던 문제도 있을 거고 요거는 내가 진짜 아예 손도 못 대는 문제가 있고 그런 걸 체크했다가 나중에 해설 강의할 때 마무리 지면서 복습해버리는 거죠.
예. 그렇죠. 내가 이제 이게 중요할 거라고 준비를 했지만 그게 아니었던 거. 이런 걸 이제 발견해내는 게 이 과정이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이 과정을 시험 직전에 또 들어오신 분들도 있더라고.
그렇죠. 이게 좀 약간 나는 공부가 늦게 돼가지고 한 9월 달쯤에
감모 과정을. 그치. 좋다고는 하는데 9월 말 10월 초 이때는 저는 이제 순서를 바꿔서 해설을 먼저 듣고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그때는 좀 편법이지.
그렇죠. 시간대가 다를 수 있으니까.
편법이니까 그럴 때는 좀 더 시간 절약을 위해서 그런 방법도 가능하다고 봐요. 근데 지금 단계는 되게 이게 아주 정석이야.
그렇죠.
문제 풀고 몰라도 풀어보고 그리고 이제 해설 듣는 거.
이게 근데 솔직히 저는 그 마음 알아. 이게 고통스럽거든.
그렇지.
아, 나는 공부 하나도 안 되는데 어떻게 문제를 풀어요? 그래서 단원별이잖아요. 그 단원별 이론을 빨리 보고 그 다음에 문제 푸는 거기 때문에 약간 기대 반, 궁금증 반, 내 점수에 대한 그런 어떤 약간의 그런 긴장감을 갖고 풀어본 다음에 해설 강의 들으면서 아, 맞다, 맞다 해서 맞춰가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죠. 이 학생들은 항상 꼼수를 좋아하잖아요. 꼼수. 근데 또 정석으로 해야 되고 꼼수고, 근데 요거는 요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짧은 시간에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꼼수도 있고, 예, 정석도 있고, 예, 되게 좋은 과정이에요.
아, 살짝 섞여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건 저희가 아무리 얘기해봤자 여러분이 이게 뭐가 좋았는지 모를 것 같아서
그렇지. 예, 이거 경험해 보신 분들 후기, 어휴, 이렇게 준비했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
이론은 외웠는데 아, 솔직히 되게 많이 공부했어. 근데 점수가 안 나왔던 이유를 알게 됐다.
그치, 그치. 자, 시험을 봐보니까.
이제 내가 알게 된 거야.
아, 그렇지.
이론은 뭐 많이 정리했어요. 시간 많이 들었겠죠? 근데 문제만 풀면 틀렸는데 왜 이게 정답이고 왜 이건 오답인지 정확하게 딱 짚어주니까 다음에 이 문제를 만났을 때 아, 내가 고생한 보람이 있더라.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말로 쓰신 것 같고요.
아, 그렇죠.
지금 문제 읽자마자 선택지를 빠르게 판단할 수 있게 돼서 좋습니다. 김땡땡 2차 준비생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게 참 공부가 이론을 보면 내가 좀 이게 재미있어 하는 부분만 자꾸 보게 돼.
그쵸.
그리고 자기 시각으로만 보는 거예요. 근데 출제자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거를 그쪽 계속 하고 있어.
쌩 이상한 거 갖다 내야 되잖아.
그건 망하는 거야, 이게. 시간대로 가고.
그래도 우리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죠. 잘 나오는 거. 그래도 우리 이제 선생님들이 문제를 낼 때는 중요한 걸 시험에 잘 나오면 골라내잖아요. 우리는 엉뚱한 거 잘 안 내.
그치.
예, 계속 뻔하더라도 반복시켜 주려고 내는 거기 때문에.
틀려라 하는 문제를 가지고 연습시키면요, 그 의미가 없어요.
그치. 의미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거 위주로 정리할 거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가 궁금한 걸 공부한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그래도 우리가 내는 게 객관적이니까 객관적으로 어떤 게 나오는지를 알게 된 거.
확률적으로.
그런 거죠.
두 번째 분은 직장인 수험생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시간이 부족한 상태, 직장인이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 시간 절약, 시간 절약.
아, 시간을 좀 많이 줄였다. 직장 다니면서 공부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불안했는데, 일단 문제 풀면서 이론 설명해 주니까, 그래서 두 가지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너무 효율적이었다.
그렇지. 문제풀이와 이론 정리.
그렇죠.
아, 좋다.
단기간에 점수 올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네, 강력.
뭐 이거는 저희가 뭐 이렇게 어디서 긁어 온 거예요.
예, 예.
학교 수기 이런 데서 긁어 온 거라서.
많지, 이런 게 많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었고, 마지막으로 이분은 이제 독학하는 수험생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학원 안 다니고 혼자서 이제 뭐 강의를 하다가 수업을 뭐 단과로 듣던 이런 분인가 봐요. 그래서 단원별로 점검하니까 이게 도움 많이 됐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점검이 그럼 막연해.
이게 처음부터 못해.
예, 예.
그리고 복습, 예습도 못해요. 시험 보기 바로 전에 공부했던 이론은 되게 기억이 많이 남는데, 근데 그런 경험이 없이 일단은 지금 내가 전체 처음부터 끝까지 정리 안 된 상태잖아요.
그치. 맞아.
그래서 단원별로 하니까 예전에 이제 문제집 순서대로 막 풀다가 내가 지금 뭘 잘하는지 뭘 못하는지 몰랐는데, 요 단원별 강의 들으면서 내가 틀린 약점을 명확하게 보였고, 단원만 따로 복습하니까 성적이 올라갔다.
자신감이 생기지. 할 수 있겠다. 이게 문제집도 좋긴 한데 얘는 정답 해설이 있잖아, 바로바로.
밑에 있잖아, 바로.
그러니까 찾아보게 돼, 이렇게. 뭐 밑에 있든 뒤에 있든 하여튼 찾아보게 돼. 근데 이건 시험이니까.
손가락을 부러뜨려 버려야 돼.
예, 거기다가 이게 답안 체크도 하죠. 예, 예, 그 연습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죠, 해요.
답안 체크 연습 정말 중요합니다. 이름 쓰고 수험번호 써보고 답안 체크해보고 요거 하는 거.
마킹까지 한번 해보고.
그렇지. 이게 문제집도 좋지만 이런 모의고사 기회를 갖는다는 거 엄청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또 이걸 너무 늦게 하면, 아, 이걸 미리 빨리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것 때문에 5월 달부터 시작하는 건데, 조금 힘들어도 미리 한번 해보시는 게, 그쵸, 그쵸.
아, 이제 땡기는 거 좋은 것 같아. 예, 예, 힘들어도 좀 미리 힘든 게 낫지. 나중에 힘들면 어떡해. 예, 그죠.
그러니까 지금 힘들 때 했었어야지. 예.
단원별로 하니까 내가 약한 부분도 찾게 되는 것 같아. 아, 요 부분 내가 약하구나. 점수 떨어진 부분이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는 거고, 5월 달부터 이제 진행이 아마 5월 중순이나 이때쯤 하면 앞진도를 보고 그 뒷진도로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정규진도 따라가면서 중간에 따라오시면 복습을 하면서 문제까지 연습이 될 거기 때문에 미리
그렇죠. 그렇죠. 시험 연습도 하지, 이론 공부도 하지, 문제 풀이도 해보지. 아, 뭐 최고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직장인분들 시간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꼭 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 때 참여해 보시는 게 좋겠다.
한 번에, 한 번 가겠네.
여기 전화번호 있잖아요.
아,
특강 전화번호 어떻게, 번호 좀 한번 불러주세요.
우리 파란 나라 1833-3329.
예.
아, 파란 나라.
파란 나라, 파란 나라, 메가랜드 1833-3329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하시면 될 것 같고,
<laughs> 예. 우리 정당 뭐 이런 건 상관없어요. 정치 이런 거 상관없어요. 그냥 파란 나라.
파란 나라, 노란 나라, 빨간 나라 다 있는데, <laughs>
<laughs> 뭐 그런 거라서 파란 나라. 꼭 전화해가지고 상담하시고 궁금한 거 물어보고 하셔야 돼요.
예, 예,
요즘은 수업이 워낙에 다양해서 내가 필요한 강의가 뭔지 꼭 상담 받으시고, 예.
예,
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우리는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요.